안녕하세요, 신이난 김선장입니다. 오늘 오후 복수전화로 다시 감성돔 찌낚시를 나왔습니다. 여기서 채비를 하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는 다 마쳤습니다. 제 채비는 늘상 똑같죠. 그냥 065대 릴 2500번, 그리고 원줄 2.5, 오늘 찌는 0.5 선택했고요. 수직도도 0.5, 그리고 목줄 1.75, 길이는 약 3m, 그리고 빗봉돌 하나에 감성돔 3호에 물렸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 7물이고요. 3시 2분이 간조입니다. 현재 시각 3시 20분이네요. 이제 아마 초들물에 들어올 건데 오늘도 오후 들물 감성돔 찌낚시 복수전, 예, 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길어야 뭐 한 2시간 반이나 3시간 정도, 예, 낚시를 할 건데, 저번처럼 물이 그냥 왔다 갔다 하지 않고 그냥 한 방향으로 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사리물이라 아직 수심도 아직 재보지도 않았는데, 약 한 4m 정도나 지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4m에서 4m 좀 더, 4m 정도, 예, 수심 맞춰갖고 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조금 전에 또 파온 지렁이입니다. 지렁이로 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릴 수리를 맡기질 안 했기 때문에 릴에 또 소리가 나더라도 양해, 예, 바라겠습니다. 나 찌들어가, 찌들어가. 찌들어가. 이건 잡아다 잡아요. 잡아야 소용이야. 자, 왔어. 감생이다요.
무슨 벌써?
친구 감생이니? 째까는 거예요?
오, 이야, 있네.
이야, 그냥 바로 던진 순간, 이야, 일바이 감생이가 그냥 올라오네, 일바이. 자, 얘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피어난다. 피어났는데.
자, 이 녀석도 지금 방생을 하려 했는데 일단 피가 나네요. 일단 잠시만요. 그래도 처음, 예, 넣자마자 그냥 한 마리가 물어주네요. 이 녀석은 방생을 하려 했는데 잠시만요. 지금 제가 하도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시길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홈 보이시죠? 여기까지 25cm입니다. 25cm. 제가 이렇게, 예, 홈에다 이렇게 파고 해놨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25cm가 나와요. 25cm. 약 25cm. 보이시죠? 원래 이것도 지금 방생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피가 많이 나서 얘는 지금 일단 그냥 어차피 방생해도 죽을 것 같으니까 이건 일단 킵을 하도록 하겠고요. 방송 보시고 또 안 좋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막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잠시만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제 뺨이 25cm라고. 자, 여기서 대략 그냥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오죠? 예, 오지요? 대략 저 지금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잰 겁니다. 이게 뺨이. 뺨 길이가 정말 길어요. 이제 보시고 이제 뭐라 하시는 분 있기 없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을 치고 물이 정말 그냥, 예, 이쁘게 흘러가네요. 아, 여기서 오늘 당차 손맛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번에는 물이 너무 왔다 갔다 해서 힘들었지만 오늘은 아직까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잡어도 많은 상황이고, 야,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들어갔다가 더는 안 들어가 봐. 응? 요건 들어간다요? 응? 요건 들어가. 왔어. 자, 감성돔이네. 왔, 어? 맞지? 그렇지. 자, 감성돔 맞네요. 자, 말하는 순간 지금 오늘도 사이즈들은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방금도 이렇게 한 마리 또 25 되는 녀석, 예, 이 녀석들이 지금 주어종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 더 큰, 예, 감성돔 분명히 나올 거라 생각하고, 자, 부지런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된 녀석들이 나오면 좋은데. 자, 방금도 감성돔이 물었는데 카메라 켜니라고 빠져버렸네요. 오늘 이 상태로 하면 감성돔이 제법 또 찌가 들어간다. 이거 잡은데 들어간다. 왔어. 이건 잡아다요. 아, 자, 이번에는 복어 한 마리 올라왔네. 복어. 이 상태로 하면 오늘 감성돔, 예, 마리수와 사이즈 좀 된 녀석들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추측을 잠시 해보네요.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또 바뀔란가 조짐이. 아니다, 아니다. 가긴 간다. 다시 간다. 멈췄다가. 아, 복어들이, 복어들이요, 복어들이요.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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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복어. 아, 얄미운 녀석. 이 복어들이 정말 많네요, 정말로. 자, 쉽게 못 먹게끔 이 머리를 끼는 게 아니라 머리를 남겨두고 반대쪽으로 끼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어들이 과연 좋았어. 이제 우리 진영이가 또 복어 물어뜯을 수도 있으니까. 들어간다, 들어가, 왔다, 왔어, 오케이. 금방 떠, 금방 떠. 주둥, 아니, 감사.
3개짜리 감성이.
이야, 진짜 귀엽네. 와. 세상에 너무, 너무 귀엽네. 너무 귀여워. 이야, 정말 아가야. 얼른, 얼른 죽기 전에 얼른 살려주십시오. 나도 들어간다. 이건 감생인가? 감생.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안 쫓았어요?
감성이 맞냐? 아닌데. 달고기, 달고기.
아니, 아니. 주둥치, 주둥치, 주둥치. 뭐야, 방금 막, 뭐야, 쫓아온 것 같은데?
달고기 아니야?
야, 진짜 낚시할 때마다 예언을 하고. 그렇지, 그렇지. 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안 들어가, 더는 안 들어가. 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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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감성돔. 그렇지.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자, 야, 야금야금 야금 해갖고. 자, 현재까지 계속적으로 그냥 비슷한 사이즈의 감성돔, 예, 나오고 있네요.
자, 방금도 잡어, 예, 입질인 줄 알았는데 이제 잡어처럼 최대한 천천히 막 들어가더라고요. 그래도 또 한 마리 올라와줘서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잡어들이 많기 때문에 대체 미끼가 꼭, 예, 필요하죠. 예, 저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좀 새우 위주보다는 그냥 지렁이 위주로, 예, 많이 씁니다. 물이 아주 지금 마음대로 가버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현재 계속 사이즈들이 다 고만고만합니다. 다 고만고만해. 아, 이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그냥 바쁘다, 바빠. 그냥. 미치겠네. 물이 바뀌면 안 되는데. 계속 이 방향으로 그냥 한결 좀. 안 돼. 들어간다, 들어간다. 에헤. 좀 있으면 다시 물 죽을 거야. 나와봐. 죽을 거야. 자, 현재 물이 바뀐 상황이네요. 딱 왔어. 왔어. 감생이다. 감생, 감생. 자자, 왔어, 왔어, 왔어. 이야. 자. 예, 조금씩 이제 사이즈가 좋아지려고 그러네. 사이즈가 이제 조금씩 좋아지네요. 이제 조류가 반대로 가더니 그래도 이제 사이즈들이 조금씩 좀, 예, 조금씩 괜찮아집니다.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분 좋습니다. 자, 그러지 신이 난다, 신이 나. 물이 이제 골라질려고 한다. 조금씩 골라질려고.
코로나 나온지?
내릴란 것 같다. 아닌데?
네.
이상하다 빼고.
자, 물이 다시 바뀌어버리네요. 아, 시끄럽다.
이거를
아직 안 됐을까? 좀 더 해야 되나?
그거 좀 바깥에 나오네.
물이 계속 하늘 왔다 갔다 한다.
조금
좀 이따 줘야 되겠다. 다음 주에. 낙지 어디 갔냐? 낙지 어디 갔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야, 방금 옆에 보고 있다가 그냥 찌 들어간지도 몰랐네. 와, 이것도 살걸려냐? 자, 그래도 처음과는 달리 이제 사이즈가 조금씩 조금씩. 자, 사이즈들이 조금씩, 예, 좋아지고 있네요. 자, 저기 앞쪽으로 지금 야영, 예, 하시려고 이렇게 감성돔 잡으시려고 오신 것 같네요. 이 나로도 같은 경우 여기가 또 유일하게, 예, 감낚시도 되고 그런 곳이죠. 여기는 안 가지고 여기는 또 잘 가네. 이거 또 일하고 빠져, 일하고 지금 물이. 이렇게. 딱 지금 분위기는 재밌는 분위기인데 뭐.
음.
우리 또 형님, 오, 갑자기 그냥 한 마리를 그냥 갑자기 그냥.
그냥 오는데? 왜 그냥 오지?
자, 감성돔 한 마리 왔네요. 다 피타입니다. 피타입으로 저것도. 그래도 한 마리 왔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냥. 자, 축하합니다. 여기도 한번. 자, 또 한 마리 올라오네요. 한 마리. 아주 좋네요.
네. 아따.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네요. 마지막 캐스팅 했는데 이거 하고 나서 마무리를 짓도록 해야 되겠네요. 그래도 오늘 뭐 이래저래 약 한 3시간 정도 했나요? 나름 여기 손맛도 보고 뭐 큰 사이즈는 또 안 나왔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하다 보면 괜찮아져서, 예, 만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해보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오늘 한 약 3시간 했는데 그래도 이래저래 손맛 봐서 정말 좋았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